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오십팔 쪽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됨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멀어진 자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은 요셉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삼십칠 장 마지막 절인 삼십육 절에서는 미디안 상인들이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다는 내용으로 삼십칠 장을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유다의 이야기로 전환이 되지요. 삼십팔 장의 내용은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라 유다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유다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셉과 유다의 삶을 보면 대조적인 모습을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칠 장의 요셉은 형들이 노예로 팔았기 때문에 자유가 없는 곳에서 스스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삼십팔 장의 유다는 자기 의지로 야곱을 떠나서 살게 됩니다. 요셉도 유다도 야곱을 떠나 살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삶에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는 요셉의 생명을 해하지 말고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자고 형제들에게 제안을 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요셉의 형들은 분노가 가라앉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동생 요셉은 없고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 알고 항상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유다는 다른 형제들보다 일찍 독립을 합니다. 유다는 자기 형제들과 아버지 야곱을 떠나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지냅니다. 점점 더 가난한 사람처럼 되어가지요. 가나안 그곳에서 수아라 하는 자의 딸과 동침하였다고 합니다. 혼인했다가가 아니라 동침하였다고 기록된 것으로 보니 모두가 축하해주는 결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경건한 자손을 위해서 자신의 고향으로 종을 보내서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데려왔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가나안인 친구와 가나안 여인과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과 경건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유다가 동침한 여인이 세 아들을 낳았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엘, 둘째는 오난, 셋째는 셀라입니다. 유다의 장자 엘이 장성해서 엘의 아내가 될 사람을 유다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다말입니다. 유다의 맏아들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다고 창세기 삼십팔 장 칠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악한 삶을 살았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여호와께서 죽이실 정도로 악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야곱을 떠나 독립을 했는데 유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유다의 맏아들이 경건한 삶이 아닌 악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치셨음을 볼 때에 아버지 유다 역시 아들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가 둘째 아들 오난에게 형수와 동침해서 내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고 말합니다. 형의 자손이 있게 하라는 말이지요. 형사 수치제를 따르는 것입니다. 형이 죽어 후손을 이어나갈 수 없으니 동생으로서 형의 자손을 이어갈 수 있도록 본분을 행하라고 하지요. 둘째 오난은 그 자손이 자기의 자손이 되지 못할 것을 알고 다말의 침소에 들 때마다 땅에다 설정을 했습니다. 히브리 원어 본문으로 보면 베하야임, 무엇 무엇을 할 때마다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오난이 반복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뜻이지요. 형수의 침소에 들었지만 침소에 들 때마다 반복해서 형의 자손을 가지지 않도록 땅에 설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형수 다말은 그때마다 치욕스러웠을 것입니다. 장자인 엘이 죽었으니 둘째인 오난은 욕심을 냅니다. 형의 모든 장자의 권리를 자신이 가지려고 한 것이지요. 형수인 다말에게 자손이 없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지요. 여호와께서 악한 오난도 죽게 하십니다. 유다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두 아들을 잃고 다말에게 책임을 넘기지요. 셋째 셀라가 아직 어리니 장성하기까지 친정에 가 있으라고 합니다. 유다는 두 아들이 죽고 나니 염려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셀라가 장성했어도 다말에게 보내기를 꺼려했지요. 다말을 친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친정으로 돌려보내는 것 자체가 유다의 집에서 쫓아낸 것과 마찬가지인 행동입니다. 요셉의 삶과 유다의 삶을 비교해 보면 그 삶들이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왜 창세기 저자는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유다의 이야기를 넣었을까요?
자유롭지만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고 있는 유다의 모습과 노예의 삶으로 자유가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여 형통하는 요셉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유다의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가정의 삶은 자유로워 보이지만 어둠이 가득합니다. 악한 모습들이 이어져 갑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다고 기록되어집니다. 삼십구 장에서 펼쳐지는 노예로서의 요셉의 삶은 어떠합니까? 자유가 없고 힘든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지만 삼십구 장에서만 형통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라는 말이 요셉의 삶 속에서는 계속해서 기록되어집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유다의 삶에서는 악한 삶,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등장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한 요셉의 삶에서는 형통이라는 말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라는 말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네로 황제가 있습니다. 그는 로마를 십오 년 동안 지배했었지요. 그가 살던 왕국은 호화찬란했고 복도의 길이가 일 마일이나 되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벽은 상아와 자개로 장식이 되어 있었지요. 네로 황제가 머리에 쓴 왕관은 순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가 사용하던 말들도 은으로 장식된 신발을 신었습니다. 세상 부귀영화를 모두 누렸지만 네로 황제는 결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네로는 늘 불안하고 마음이 허무해서 마지막은 자살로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인생은 쾌락을 누리면서도 만족이 없고 극치의 소유를 다 가진다 해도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유가 없고 힘든 일들이 많은 노예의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 형통한 자라고 불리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쁨과 행복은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행복과 세상이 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악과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천국과 같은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항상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유다의 삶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니 악이라는 말들이 계속 등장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악과 가까워지게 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채워 주옵소서. 세상이 주는 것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와 행복으로 우리 온 성도들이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가정들이 되도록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